기름값이 또 올랐습니다. 구 년 오 개월 만에 전국 휘발유 평균 가격은 일 리터당 이천 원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멈출 줄 모르는 유가 상승에 시민들의 한숨은 깊어졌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유가가 연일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이후 구 년 오 개월 만에 전국 평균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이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휘발유보다 비교적 저렴했던 경유도 많이 올라 이제 휘발유와 가격 차이가 거의 없어졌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여파로 인한 국제유가 상승이 기름값 폭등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나날이 오르는 기름값에 시민들의 부담은 더 커졌습니다.
많이 오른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좀 아주 생계 유지에 아주 막대한 아주 그냥 뭐요 생활비보다 더 들어가니까 기름 석유가 안 나오는 나라에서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것.
운수 화물업계 운전자들은 유가 상승에 생계 유지가 힘들어졌다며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같이 이제 현장일 다니면서 이동거리가 많은 사람들한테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 지금. 지금 뭐 한 두어 달 전만 해도 한 천사백 원대 이랬는데 지금 그때 비하면 한 오륙백 원이 오른 상황이니까 제가 하루 평균 한 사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타는데 그렇게 되면 하루 반나절 이틀 만에 이렇게 기름을 넣는데 이게 이틀에 한 번씩 한 십오만 원씩 들어가니까 많이 부담스럽죠.
정부는 멈출 줄 모르는 기름값에 사월 말 종료 예정이었던 유류세 인하 정책을 칠월까지 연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좀처럼 감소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기름값으로 시민들의 한숨은 나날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